어느 날 갑자기 쾅 소리와 함께 이웃집 나무가 우리 집 지붕이나 담장을 덮쳤다면 여러분은 누구에게 수리비를 청구하시겠어요? 당연히 이웃 잘못 같고 이웃 보험으로 처리해야 할 것 같은데요. 하지만 보험에서는 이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. 간혹가다 강풍이나 폭우 등으로 이웃집 나무가 쓰러져 고객님 집 지붕이나 담장, 차량 등에 피해를 입히는 사례가 종종 있어요. 이럴 땐 누구 보험으로 처리할 수 있을까요? 보험에서는 먼저 누구의 과실인가를 따집니다. 먼저 만약 나무가 강한 바람이나 자연재해로 쓰러졌다면 이건 어쩔 수 없는 사고로 보기 때문에 피해를 입은 사람, 즉 우리 쪽에서 homeowners 보험으로 수리해야 해요. 이웃이 잘못한 게 없기 때문에 이웃 보험으로는 처리가 안 되는 거죠. 반대로 이웃이 오래된 나무를 방치했거나 누가 봐도 위험한 상태였는데 아무 조치를 하지 않았다면 이건 이웃의 관리 소홀, 즉 negligence로 볼 수 있어서 이웃 보험으로 클레임을 걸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경우에도 이웃의 보험사에서 과실을 인정해야 보상이 가능해요. 만약 인정하지 않으면 분쟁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심하면 소송까지 가기도 합니다. 그럼 내 보험으로 처리하게 된다면 어떤 보상이 가능할까요? 일반적인 homeowners 보험에서는 파손된 지붕이나 담장 같은 구조물 수리는 물론이고 빗물로 망가진 가전제품, 그리고 공사하는 동안 임시로 거주할 공간에 대한 비용까지 보상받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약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가입한 보험이 어떤 항목을 보장하는지 꼭 확인해 두셔야 합니다. Named Perils, Liability Coverage 같은 항목이 그 예입니다. 이런 상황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웃집 나무가 위험해 보인다면 사진을 찍어두시고 문자나 이메일로 정식으로 관리 요청을 해두세요. 이 나무가 쓰러질 위험이 있어 보이니 조치가 필요하다고 남겨두는 것만으로도 훗날 책임 소재를 따질 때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내 homeowners 보험에 충분한 보장이 들어있는지도 함께 점검해 보세요. 이처럼 나무 하나가 쓰러졌을 뿐인데 수천 달러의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보험은 단순히 가입하는 걸 넘어서 내 상황에 맞는 보장이 실제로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게 핵심입니다. 혹시 비슷한 상황이 걱정되신다면 스마트보험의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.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여러분의 집에 맞는 보장 내용과 약관을 함께 점검해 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구독하시면 미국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궁금한 보험 적용 사례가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.